십이월만 기다렸다. 몸이 두 개라도 모자란다는 사람들. 아 근데 눈코 뜰 새 없이 바쁘다더니 조용하기만 한데? 아이고 다들 여기 있었구만 그랴. 이미 유람선 안에서는 손님 맞을 준비가 한창.
이동하겠습니다. 자, 전부 이동! 들어오세요.
장소가 배인 만큼 필요한 음식부터 그릇까지 전부 차량으로 공수해온다. 꺼내도 끝이 없어요. 뭐가 이렇게 많은 거요? 야?
연말 행사로 인해서 매일 육백에서 칠백 명을 수용을 하다 보니 음식의 양이 많습니다.
이십여 명의 직원들이 트럭 두 대 분량의 음식과 물품들을 차량에서부터 배까지 직접 옮겨야 한다. 대목인 십이월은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매일 아침을 이렇게 보내다 보니 직원들의 고충도 이만저만이 아니다.
이 연말 행사 준비 때문에 집에를 못 가니까 뭐 아이들도 보고 싶고 뭐 집사람도 보고 싶고.
한편 연말 행사를 준비 중인 또 다른 사람들. 배에 탑승하기 전 준비 과정만 하루 이상 걸린다는데, 아 여기는 대체 뭐, 뭐 하는 데인데요? 어?
저희는 어, 불꽃놀이를 기획 연출하는 사람들이고요. 그 기획 연출을 하기 위해서 지금 어, 음악을 성공하고 이런 기타 작업들을 진행하고 있는.
음악에 맞는 불꽃 디자인을 동영상으로 미리 만들어보는 불꽃놀이팀. 이때 사무실 한편에 눈에 띄는 십이월 일정표.
예, 십이월 달에는 좀, 예, 그렇습니다. 예, 저희가 어, 뭐, 다른 달도 뭐 저희가 여러 군데를 하기 때문에 바쁘긴 하지만 십이월 달에는 매일 행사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조금 팀원들이 좀 많이 지치고 힘들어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실제로 십이월 한 달 매출이 일 년 매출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 이 정도면 대목 맞네. 에? 맞아. 유람선 출항 세 시간 전 본격적으로 음식을 준비하기 시작한다. 신선도가 생명인 초밥은 현장에서 바로바로 만들어내고 접시부터 특별하다. 토마토 장식을 곁들인 디페이꽃 스테이크까지. 크다 소리만 들어도 군침이 절로 소환이요. 아주 그냥 살살 녹는다. 녹아. 이제 손님들 입장 전까지 음식이 식지 않도록 보관하는데 그 방식이 아주 아주 독특하다.
이따가 음식이 데펴지면 랩을 하나하나 벗기다 보면 뜨겁기 때문에 저희가 한꺼번에 쉽게 벗길 수 있도록 저희들만이 그냥 응용해서 하는 방법입니다. 쉽게.
같은 시각 배 위에서는 불꽃놀이 준비가 한창. 화약을 배로 옮긴 후 선을 연결하는 작업이 시작된다. 한눈에 봐도 어마어마한 양.
오늘 같은 경우는 오 분 정도 되고요. 그 사이에 이제 한 만 말 정도 나갑니다.
불꽃 모양에 따라 각기 다른 종류의 화약을 사용. 회의 때 완성된 디자인을 토대로 일일이 연결해야 한다. 평균 사용하는 화약이 팔천 발에서 만 발 정도로 많다 보니 오 분 공연을 위해 준비하는 시간만 다섯 시간 되시겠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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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들어오시면 안 되는데 아직?
아, 저희는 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러분들께 공연을 보여드리는 공연단입니다.
출항 두 시간 전 리허설 시작!
자, 우크라이나 팀 칸강부터 해보자.
관객만 없을 뿐 리허설인지 실전인지 구분이 가지 않을 정도로 열심이다. 매일 하는 일이지만 완성도 높은 공연을 위해 한시도 긴장을 늦출 수가 없다.
다리, 다리 더 올리고 높이.
이번엔 마술팀이 리허설을 할 차례.
KBS.